아유. V, 그다음 E, 시작. 사랑해 당신을, 오예. 정말로 사랑해, 오예. 당신이 내 곁을, 오예. 떠나간 뒤에. 좀 빨리 시작. 얼마나 왜 웃음이 나온다고요? 웃음이 나온다고요. 이게 뭐 이게 치매 예방 운동이라고 합니다. 네, 좌뇌 우뇌를 움직이게 만들잖아요. 그러니까 그래서 막 치매가 뭐냐 이런 게 없어요. 그냥 뇌건강 운동, 치매 운동 이런 식으로 이거를 만들어주는 게 제일 재밌다. 그리고 저희가 저희 엄마한테 이 좌뇌 우뇌 운동을 하면 이 손유희가 제일 좋아요. 손유희. 네, 된다. 그 다음 손가락. 자, 손 펴보세요. 우리 엄마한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이게 해. 그 엄마가 이건 돼, 안 돼? 아니, 근데 이건 잘 된다 그러더라한테. 그래서 엄마가 나중에 치매를 조심하려면 이거를 반대로 해라 그래서 반대로. 하나는 뭔가 손 펴고 하나 주먹 이런 식으로 반대로 해봐라. 엄지 구부리고 여기 깨끼 피시고 이렇게 반대로 해보라고. 그다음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이거 하면서 뭐야, 눈이. 눈이. 둘. 아, 진짜 엄마들 그런다니까. 저희 엄마가 이러면서, 그리고 내가 어디 가면 갔다 엄마 이거 꼭 내가 다음 주 올 때까지 이거 연습해. 그럼 누워서 이렇게 하나, 둘, 이렇게 한다니까요. 이게 뭐예요? 좌뇌 우뇌 움직이면서 빨리 이거 깨어나는 말이에요. 정말 중요한 거거든요.